일단 지고 있지만 지금만 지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거 하나만 제거하면 여기가 이제 마의 놀이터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여기 선수죠. 일단 뭐 살을 닫아야겠지. 뭐야? 그럼 수 난 거 아니야 이거? 수 났네. 이게 다리가 있으면 안 됐는데. 자, 귀마 대 귀마되고 이제 막판이 될 것 같습니다. 꼭 이기고 막판 됐으면 좋겠네요. 자, 정형포진 한번 더 볼게요. 이번에 귀마가 먼저 나왔어. 일단 장군 무조건 쳐보고 웅스타진하고 이분은 딱 준수하신. 자, 상이 나가고 이번에는 그냥 뭐 안궁으로 한번 더 보죠. 천천히. 자, 사가 올라가고. 자, 여기서 궁을 틀리면은 그때 무심코 이렇게 뒀을 때는 이쪽 차가 잡힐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은 이렇게 둘 수 있죠. 지금은 이제 차가 나가줘야 돼요. 안 그러면은 씌우는 수가 있어서 차가 일단 이렇게 나가줘야 됩니다. 자, 천천히 두고 포를 뒤로 넘겠죠. 자, 지금은 궁이 틀려져 있으니까 이쪽을 조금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대를 한다고? 야, 이거 이렇게 두면 찾기를 열 수 있다. 그러면 이렇게 뒀을 때 상을 달라고 올 수도 있다. 근데 여기서 상으로 여기를 때리는 수가 있어요. 아, 잠깐만. 올린다, 먹는다, 먹는다. 야, 여기서 이게 올라왔으니까 같이 바꿔볼까? 피했을 때는 양득이란 말이야. 근데 또 이렇게 두면은, 아, 이렇게 두는 게 낫겠네. 아, 근데 이렇게 두면은 여기를 때린다. 좋아요. 여기를 맞았을 때 먹으면 포로 이걸 또 잡을 수 있으니까 맞았을 때 잡지 않는 방법으로 두겠습니다. 아니면 먼저 때려도 되고. 이거는 뭐야? 아, 빠지고 싶다. 일리 있네. 양득에 집착을 하시는구나.
양득 뭐 줘야겠네요. 이게 차가 빠지면 그냥 양득 맞아야 되거든요. 그럼 먼저 잡고, 뭐야? 때린다, 간다, 먹는다. 일단 뭐 상이 나오진 못하잖아요. 일단은 차가 나오는 길을 좀 막아 놓고요. 천천히 잘 두시네요. 일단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벽에 균열을 좀 냈으면 좋겠는데 그게 잘 안 되네. 때리고 나가야 되나? 아니, 여기를 그냥 물고 늘어져야 될 것 같아요. 때리고 나가고. 아, 이거는 상으로 여기를 때린다는 거잖아. 다리가 많아서 상관없을 것 같고. 자, 이렇게 두고요. 일단 지고 있지만 지금만 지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거 하나만 제거하면 여기가 이제 마의 놀이터가 됩니다. 그러면 뭐 이선와서 때리겠다 하고, 그 다음에는 뭐 면상 두죠. 면상 두고 먼저 이걸 때린다. 아, 이거 깨기가 힘드네. 에라 모르겠다. 다 때려, 다 때려. 그러면은 일단 올리고 졸병대를 또 한번 붙이면 변으로 간다. 이쪽으로 갔을 때, 뭐야? 이게 나오면은 이거 어떻게 지킬라 그러지? 아, 뭐지? 잡고 잡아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점오 차이 됐네요. 자, 그리고 이쪽으로 오면 되고, 지금 뭐 두 가지 방법이죠. 포가 차가 이제 4선으로 왔을 때 이제 포로 말을 때리고 이걸 잡겠다. 그러면 이득 보고, 또 이제 마가 이 자리 뜨는 수도 있고. 근데 이 자리로 뜨면은 이렇게 때리는 수가 있어. 그러니까 지금은 이렇게 잡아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잡고, 그 다음에 아니 지금은 이렇게 해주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압박하고, 다음에 뭐 상 달라고 가면은 안 되네. 이제 포가 때리는 수를 좀 조심해야 돼요. 아, 이거 잡고 상 달라고 왔을 때 이거 상을 지킬 수가 없거든요. 이렇게 두면은 요거 어떻게 지키려고? 포를 지킬 수가 없는데, 뭐 이렇게 두면 옆으로 가는, 차도 같이 걸었구나. 다 있다. 괜찮다. 이거 의도치 않은 수였는데 <laughs> 차포 양빵이 됐어요. 지금은 차가 가서 지켰어야 되는 것 같아. 뭐 잡으면서 두면은 계산 끝. 이거 기권 해줘야죠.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귀마 대 귀마 일단 얼른 둬보겠습니다. 상대분 전적이 이 정도 되시고 상당히 높으시네요. 좋습니다. 자, 정형포진으로 공략을 해볼게요. 네. 아, 이거 씌우는 수를 둘까? 일단 장군 쳐서 응수 물어보죠. 자, 상 나가서 두고. 네, 그러면 일단은 뭐 양사등을 두든 아니면 안궁포진을 두든 이렇게 두고요. 안궁포진 두면 되겠네요. 궁을 이렇게 내렸으면. 네, 형태 잡고, 뭐 변으로 하려고 하나? 차가 한 칸 올라온 거는 뭐 변으로 할 거고. 아, 뭐야? 여기까지 또 둬야겠네요. 뭐 양차가를 왜 한 칸씩 올렸지? <laughs> 대차하겠다 이런 건가? 아, 이거는 뭐 기포나 뭐 하포할 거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두죠. 이제 세 번째 줄 공략하겠다고. 네, 그러면 이렇게 두고, 그러면 상이 나왔을 때 차가 두 칸 들어설 건데 그때는 이제 여기 양득은 주면서 그냥 이쪽을 두도록 하겠습니다. 마가 진출을 해버릴게요. 그러면 먼저 마가 진출하는 게 낫겠네요. 아니면 포로 이렇게 씌우는 수도 한 방법이 됐을 것 같은데 이게 더 이제 발이 빠르고 공격하기 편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저는 이제 이 삼선포를 움직일 수 있어요. 지금 상황에 이 선에 이렇게 차가 다 있으면. 그러면은 아, 이것도 제일 간단한 방법이 있었네. 설마 이거 포를 때리진 않겠지? 아, 그냥 같이 먹을까? 일단은 뭐 두겠습니다. 네, 4선 포장이 있네요. 요렇게 <clears throat> 잡을 수는 없고 빨리 차가 피하던지 해야 될 것 같아요. 갈만한 자리가 없습니다. 면상이요? 아, 그럼 일단은 뭐 이쪽으로 와서 말을 달라고 할까? 자, 뭐 마 달라고 하죠. 아, 그래, 먼저 때렸어도 됐네. <clears throat> 일단 포가 넘어서 노려야 돼요. 뭐 마가 중앙이든 어디든 나오겠네요. 무시하고 병을 깐다고. 아, 그러네. 이건 뭐 이게 선수잖아요. 이제 차를 요걸 잡는 게 선수 같은데. 잠깐만요. 차장 치면 수가 난다고? 한번 볼까요? 차장을 친다. 그럼 포로 막을 거 아니야. 아, 한번 봅시다. 일단 장군이 일단 우선이야. 그러면 이 포로 차를 씌우는 게 또 선수야. 야, 이런 수를 어떻게 보지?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살을 이렇게 하는 수가 있네. 이걸 먼저 먹어야겠다. 살을 이렇게 해버리는 수가 있네요. 에라이. <laughs> 되는 줄 알았는데. 자, 이걸 먼저, 그러면 아까 하나 더 잡을 수 있는 거를 못 잡았네? 된장. 지금, 아, 이걸 일단 먹어야지. 일단 먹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일단 일선 가는 게 선수가 되고요. 그럼, 그 다음에 상이, 아, 이거 뭐, 악수 같은데. 잘 안 보여. 일단 뭐, 이렇게 두죠. 자, 그러면 일단은 요게 선수죠. 아, 이 차가 못 나가니까 답답해 죽겠네.
아, 요렇게 가면, 아, 안 되네. 일단 뭐 살을 닫아야겠지. 뭐야. 그럼 수 난 거 아니야, 이거? 수 났네. 이게 다리가 있으면 안 됐는데. 네, 수고하셨습니다. 일단 뭐 차로 막던 뭐 살을 닫던 뭐 안 되는 상황이라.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 뒷부분 한번 보시면은 여기서 이렇게 뒀을 때 당연히 이렇게, 아이고, 여기서 이렇게 뒀어야 되거든요. 그러면 제가 이거를 잡으면 공이 올라오는 선택을 하고 이렇게, 아, 그래? 아, 이러면은 그냥 먹고 들어가네? 그러면 이제 외통이구나. 그럼 이걸 어떻게 막았어야 돼? 막을 방법이 없네? 아, 여기선 이렇게 막는 수밖에 없었네요. 아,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잡을 수 있고 공이 올라오던지 해서 둘 것 같은데, 그러면 뭐 대차를 해야 되나요? 뭐 이 정도 돼야지 좀 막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 형태 같은 경우는 장군 쳤을 때 뭐 차로 막든지 아니면 이래도 뭐 외통이고, 이렇게 먹으면 외통이고요. 그 다음에 사로 막았어도 이렇게 외통이 되는 상황이었습니다.